뭐, 그치?
오. <laughs>
묻힌 오리지널 시나몬.
시나몬 카페에 왔어요. 여기는 시나몬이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제가 시나몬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지만 도전을 해보려고 왔어요. 과연 맛있을까요?
And what is that one? Chocolate? 누텔라. 아, 누텔라고 이거는 설탕이랑 초코 파우더.
이거는 피스타치오인가?
피스타치오. 아, 피스타치오.
오빠 먹고 싶은 거 두 개 해.
피스타치오 먹자.
그래.
One. What is the best one? Of this?
I think a dream cake.
Dream cake. Ah, yeah. Two please. One and then the original one.
You want to warm it?
따뜻하게?
응.
Yeah.
네! 드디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난 나가 떨어질 것 같아요.
와, 저 왜 이렇게 더워? 그러니까 더운 게 아니라 햇살이 너무 따가워.
진이 빠지는 것 같아요.
Oh my god.
다 익어버렸어요. 그래서 너무 지친 사이에 커피숍을 하나 찾았는데 메인 시내에 있는 시나몬 커피에 왔습니다.
뭐 시켰죠?
흰색 sugar가 있는 오리지널 시나몬
그리고
코코아 파우더랑 흑설탕을 이렇게 묻힌 시나몬. 무조건 일단 아이스 라떼 10,000원짜리 아이스 라떼랑 그다음에 이거는 13,000원짜리 오렌지 주스.
이제 라떼부터.
아, 라떼부터 먹어볼까요? 커피를 먼저 먹어봐야죠. 색깔은 진하다. 연하지 않네. 어? 눈 커졌는데?
커피가 재밌어. 그치?
익숙한 맛이다. 여기는 맛이 진하네요. 향도 진하고 맛도 진하고.
남녀노소 호불호 없는.
누구나. 맞아. 설탕이나 시럽 살짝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
됐다.
나는 이거를 표현하자면 약간 우리 세모난 서울우유 알지?
아,
그것보다 조금 덜 단.
봉지 서울우유.
근데 난 이런 게 좋아. 난 너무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오렌지 주스 한번 먹어볼게요. 얼음이 적어서 너무 좋아요. 여기는. 진하다.
와.
100% 오렌지 주스를 5, 6개 정도 갈아서 그대로 짜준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 4개의 메뉴를 시켰더니 34,000원. 그럼 이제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를 따뜻하게 데워달라고 했더니 모양이 조금 망가졌지만 그래도 우와, 완전 꾸덕해요. 꾸덕 그 자체.
오.
이거 조금 더 단단한데?
이게 아마 흑설탕을 많이 뿌려가지고 데우면 딱딱해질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베스트래.
이거 아예 반을.
우와. 안에도 찍어볼까요?
완전 설탕.
와, 설탕 범벅이다. 진짜 맛있어.
설탕 범벅.
얘랑은 무조건 라떼다, 라떼.
이렇게 먹고.
나는 흑설탕부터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봐봐.
진짜 기대되는데. 우와, 엄청 촉촉해요.
썸네일.
그러니까 갈비 먹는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우와. 중간에 메인 다 먹었어. 어때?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어이? 진짜? 너무 안 달아?
베스트를 항상 저는 뭐 베스트를 꼭 하나 추천해달라고 하거든요. 항상.
너무 안 달구나.
진짜 촉촉하고 안 달고 달콤한데 그 흑설탕 시나몬 향이 너무나도 너무 맛있다, 향이.
안 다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근데 그냥 시나몬을 선호하지 않잖아.
아니, 로라는 시나몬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죠. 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요.
짠.
응?
시나몬 향이 자극적이지 않네, 전혀.
이런 거 있잖아. 나 시나몬 이게 아니고 시, 나, 몬.
뭐.
<laughs> 그러면 여기에 커피를 먹어볼까?
그치?
주스를 먹어볼까? 별로 불이 아닌데? 그냥 혼데? 나한테는?
저는 시나몬을 워낙 좋아해서 항상 시나몬 롤이 있는 집에서는 시나몬 롤을 즐겨 먹는데 그 기준으로 먹었을 때도 시나몬 향이 강하지 않고 깊어요. 은은하고 깊고 맛있네요. 이거랑 라떼 한 잔이면은 진짜 하루의 피로가 싹 가실 것 같아. 덴마크 코펜하겐의 여행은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내가 한 번씩 더 먹어봤는데 여기를 와서 꼭 먹어야 하고 누구나 경험을 해봐야 하는 게 나는 시나몬.
시나몬 오리지널.
오리지널.
이게 또 취향이 다르네.
근데 난 이 커피가 요물이라고 봐.
오리지널 시나몬 롤은 호불호가 진짜 누구도 없을 것 같아.
그러네.
에그 타르트 같은 느낌의 촉촉한 질감의 푸딩 같은 느낌의 빵 같은 느낌인데 그게 또 크로아상 같기도 하고 페스츄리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쫀득한 에그타르트 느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쫀득한.
이게 제 볼처럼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그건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탱글탱글.
<laughs>
뭐 분위기라든지 여기 진짜 들어올 때 오래되고 또 관광지고해서 기대를 많이 못했는데 커피를 전문적으로 뭐 내가 마시는 바리스타다라고 했을 때는 커피만 마시고 보면 뭐 완성도가 높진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반인 입장에서 제가 느껴보면 맛있다, 향도 좋고 커피 맛 좋네. 그런데 이 시나몬 롤이랑 함께 먹었을 때는 마리아주라고 하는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그치, 마리아주. 우리가 여기 안 오려고 했잖아.
아, 그치.
안 왔었으면 못 느꼈지, 이걸 또. 근데 내가 시나몬을 먹고 있다니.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다. 막 이런 거 하던데.
뭐야?
<laughs> 나 배불러.
맛있다. 나도.
우와.
와, 다 채웠다. 그럼 여기 시나몬 커피 마음껏 즐겨보시고 시나몬 오리지널 그리고 나머지는 취향대로.
근데 되게 종류가 너무 많아서
종류 많고 비싸요. 덴마크니까.
여행이니까 괜찮아.
그렇죠, 여행이니까. 그러면 코펜하겐의 여기는 지금까지 시나몬 커피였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만나요. 유럽의 저녁은 이렇게 밖에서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즐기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I take it inside or is that?
Again? Thank you. Hello. This is my very first time here.
Yeah.
What is the best menu here?
The best menu?
Yeah, best one.
The best one. These are like our top 30.
No? Top 30?
Top 30, yeah. I mean,
Oh, best one. 뭐 진짜 독한 거 먹을까?
어.
다른 거 많이 먹어봤으니까.
좋아.
lychee, tea.
Yeah, lychee.
The lychee is it tea without milk or with milk?
아, yeah, without milk.
Yeah. Is it large or small?
커피 젤리, 체리 말고. 오케이, 커피 젤리, passion fruit, and watermelon.
Watermelon. Lychee.
Thank you so much.
오.
Have a nice day.
Yeah, have a good one.
Thank you.
이거 먹어볼게.
응? <laughs> 왜, 왜, 왜? 이것도 성공이야?
개 대성공.
진짜? 나도 한 입 줘봐.
Yeah, Alexander Korea.
음!
아, 버블이 종류마다 세 가지가 다 나오는데
어떤 거는 알이 터지고 어떤 거는 젤리같이 씹히고 재밌다.
주스도 막 엄청 물지도 않고 맛있고 막 향도 좋고 너무 너무 맛있어. 성공.
대박. 우와.
Yeah.
Yeah, it's very similar.
Boba is so big and what?
What?
And the flavor is just so strong and I love this one.
Okay.
Yeah, she's really, really love this one.
Okay.
So nice. Thank you.
All right. Have a great
<laughs>
네, bye.
time here in Denmark.
Enjoy Denmark.
Okay, thank you.
우와. 맛있는데? 여기 왠지 자전거 도둑 없을 것 같아.
뭘 훔쳐가야 될지 모를 것 같아.
아, let's go. 가자, 가자.
덴마크 코펜하겐의 유명한 햄버거 샵 가솔린. 가운데 여기 가스 주입, 이 뭐지? 휘발유 주입하는 데도 있고 이미지나 이런 컨셉이 너무 좋네요. Wow.
와, 진짜
진짜 여기서 정말 유명한 이유가 있군요.
레알 beef.
Real 햄버거. 로라는 치즈버거, 저는 오리지널이랑 버터버거를 시켰거든요.
투버거.
두 개, 무조건 두 개 먹어야 돼.
And I made a mistake and
And then have someone crazy come and tell you, "Oh, you took my order wrong."
Some lettuce.
저는 치즈버거.
저는 오리지널 버거랑
Lecker.
And
버터버거.
We have a put your phone.
그건 뭐야?
버터버거는 그냥 고기에 양파인데 버터가 그냥 있는 것 같아요.
보여줘요.
엄청 심플한데 맛있을 것 같아. 짠!
느끼할 줄 알았는데 안 느끼해.
진짜 나 먹어볼게요. 버터버거.
Ah, da. Și ce era cu aia?
그냥 이거는 그냥 버거야, 버거. 진짜 버거. 이거
감자튀김 소스는 가솔린이랑
Unde e Alex?
칠리. Yes.
와, 고기가 뭐예요?
It's good?
No good.
너무 맛있어.
Good? Not good.
Good is not enough.
Good is not enough.
Wow, what's more than better than good?
Dar pe 4 se închide la una.
Nu se închide pe zero.
Nu.
Adică pe 완전 커. 하나도 안 느끼하다.
Cred că nu a fost atentă.
나 원래 햄버거 반밖에 못 먹는데.
고기가 속에는 고기가 rare야.
Rare, rare.
그래서 햄버거가 느끼하지 않고 목 막히지도 않아요. 아침 11시부터 sold out 될 때까지만 주문받는다. 지금 sold out, 우리 주문하고 딱 sold out이 딱 됐어.
대박이야. 나도 먼저 먹고 싶어.
얘는 오리지널. 이렇게 야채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고기 맛이 죽여줘요. 이제 햄버거의 기본 고기 맛.
나 먼저.
Come here, come here please.
햄버거 먹어본 고기 중에는 제일 진짜 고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보여주세요.
Right? Smoked cheese.
Famous this place.
아, 약간
I mean, it's famous.
고기를 안 먹은 느낌. 너무 부드러워서.
They have a few inside.
여러분, 코펜하겐 오시면 가솔린 그릴 꼭 와보세요. 그래서 햄버거를 추천합니다.
And you can still get gas. It still works.
Second place at the 2024 World Conference British Championship. It's the competitor representing Switzerland.
아니 왜 거치가 울어?
오빠는 순간순간 장면을 찍는 거야. 사람들의 얼굴 표정이나 의미 있는 사진들? 너무 좋아요. Let's go. 에스프레소 하우스라는 곳에 왔어요. EspressoHouse. 배부르잖아. <laughs> 근데 빵배 따로야? Oh my god.
왠지 이런 게 맛있어.
어떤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뭐 이런 왠지.
그래서 이 나라만 있는 거, 뭐 코펜하겐에만 있는 걸 먹어야 돼. 빵 고르는 남자의 자세.
일단 커피를 이렇게 추천해달라고 해서 먹는 게 저는 가장 맛있는 걸 먹기에 좋다. 비싼 걸 주고 이런 게 아니라 맛있는 거 추천하는 거니까. 이게 뭐라 했냐면 아이스 라테에 캐러멜 뭐 바닐라 시럽 어쩌고저쩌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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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아, 그래서 좀 독특했구나.
오,
그러니까 바닐라 라떼인데 카라멜 마키아토에 약간 질감은 진득하고 안 섞어서.
안 섞었어, 안 섞었어, 안 섞었어.
<laughs>
빨대를 짧게 잡아서 시럽이 안 올랐지.
아, 저어야 돼?
먹어봐. 오, 캐러멜 마키아토 자기야, 캐러멜 마키아토. 바닐라를 넣은 캐러멜 마키아토.
응.
위에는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익숙한 라떼 맛, 진한, 맥심 진한 느낌?
맛있다.
양도 많고 제 손에 있으면 작아 보이거든요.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사이즈가 꽤 커서 가격이 한 12,000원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얼굴만 한데?
두 개 시키니까 2만, <laughs> 역시나 2만 원 빵이라.
그리고 크로와상. 크로와상도 얼굴만.
이 동네에서 시내 중심에 있는데 오래된 클래식한 커피숍이고 여러 군데가 있는 프랜차이즈고요.
지금 여기 시간은 10시인데 밖에가 너무 밝아요. 지금 한 3시, 오후 3시 느낌? 4시 51분. 항상 외국 오면 느끼는 건데 너무 자유롭다.
그치.
패션 스타일, 헤어스타일 서로 눈 마주치면은 같이 웃으면서 얘기하고.
이제 외국도 뭐 장단점도 있겠지만 그래도 외국이라는 여러 나라를 통틀어 봤을 때 우리가 경험해본 큰 특징이 한국에서 느끼기 어려운 한 가지가 좋은 점이 있다면 표현을 자유롭게 하고 또 많이 웃게 되고 로라가 말했던 것처럼 스타일, 패션이나 헤어나 뭐 자기만의 표현을 자유롭게 방출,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반삭 괜찮지?
나 반삭 어때?
반삭, 반삭. 난 강추. 여러분들 또 이곳 에스프레소 하우스에 오셔서 편안하게 이 시내를 걷다가 뭐 발이 아프고 목이 마르고 힘이 들고 당이 떨어질 때 에스프레소 하우스에 와서 편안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너무 편안하게 즐기기 좋은 곳이다. 주면 맛집.
<laughs> 아, <laughs> 장난.
신선머리. 지금 일단
여기 왜 해도 그렇고.
킹덤.